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 편에서 시장이 언제까지 상승을 할 것인가, 왜 상승을 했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섹터에 관심을 둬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주도주는 아직 안, 비, 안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도주의 과열 시점이라 주도주가 바뀌는 순간은 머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주도주는 뭐죠? 제가 말씀드렸죠. 음, 지금은 에이아이 로봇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에이아이하고 로봇 관련주 제가 대장주는 다 잡아드렸어요. 지금 뭐 에이아이는 지금 솔트룩스 엄청나게 수익 드렸고, 뭐 여기에서 또 잡아드린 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뭐 이런 것들 다 잡아드렸죠. 그러면서 수익 많이 드렸고요. 뭐 로봇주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죠. 일월 이일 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로봇주들이 다 급락하고 있을 때 로봇을 잡으셔라 라고, 저는 로봇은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로봇 관련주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대시세 나온다 라고 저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거 그렇게 말씀드렸고, 저는 계속적으로 로봇 아직 안 끝났다, 에이아이 관련주도 안 끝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번 주도 저는 어, 로봇주들이 갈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로보티즈나 보시죠. 여기 뭐 제가 아직 안 끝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왔어요. 나왔는데 제가 안 끝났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다시 급반등했죠. 이렇게 하면서 얘가 시간외에서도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나 얘나 뭐 오픈엣지 뭐 보시면은 얘 다시 반등이 나왔고요. 보시면은 솔트룩스나 얘네들 제가 여기서부터 잡아드렸던 거, 그죠? 이렇게 수익 드렸는데 여기서 급락 나왔지만 역시나 다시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되돌림 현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주도주 아직 안 끝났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조금 더 저는 어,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하는데 이거는 언제까지 갈지는 모릅니다. 지금 어느 정도 과열이 나왔어요. 지금 보면은 음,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자, 여기 지금 여기까지 넘어서는 흐름이 나왔고 이 상승 각도가 엄청 셉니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게 끝까지 갈까요? 이렇게는 절대 안 갑니다. 가기는 가겠지만 얘네들이 잠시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쉬지도 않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얘가 이렇게 쉬던 여기 이만 원 여기 박스권 이렇게 내려와서 쉬었다가 이렇게 가던 아니면 여기 위에서 쉬던 분명히 쉬는 시점에 옵니다. 그러면서 주도주가 한번 바뀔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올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지금 얘나 셀바스 에이아이도 제가 잡아드렸죠. 여기에서 지금 엄청 셉니다. 지금 얘가 지금 여기만 만 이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지속적으로 가는 흐름인 거죠. 이렇게 움직일지 뭐 이렇게 움직일지 아니면 바로 이렇게 쏠지 그거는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틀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면은 딥러닝 관련 이런 에이아이지들이 움직였지만 후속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그 다음에 바톤을 이어서 지금 움직일 개연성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헬스케어 관련주들 좀 관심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에이아이 관련주들, 로봇주들 아직 안 끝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분명히 주도주가 어, 바뀌는 순간이 머지 않았다라는 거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중국 위드 코로나 정책으로 리오프닝 관련주가 당분간 주도주로 바턴을 이렇게 이어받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리오프닝 관련주들 특히나 지금 에스테틱 관련주 엄청나게 상승했고요. 제가 어 치과 관련주들, 임플란트 관련주들, 뭐 덴티움이나 어 제가 또 뭐 잡아드렸죠? 어, 오스템 임플란트 급등하는 거 잡아드렸죠. 이런 것들 뭐 오스템 임플란트 요거 제가 잡아드렸죠. 여기에서 세력 이렇게 해서 바로 잡아드려서 이렇게 큰 수익 보셨죠. 아무튼 요런 것들이 지금 음 지금 리오프닝 관련주들이나 얘네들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화장품 관련주들, 에스테틱 관련주들, 에스테틱 관련주들 제가 지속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바닥에서 또 잡아드렸습니다. 루트론이 제가 언제 잡아드렸어요? 여기서 이십일선 넘었을 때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지금 상승 각도가 심상치 않다. 뭐 여기 에스테틱 관련주들 다 잡아드렸죠. 아무튼 수익 다 축하드리고요. 저는 얘네들 화장품 애들, 화장품, 화장품 제조 제가 여기서 잡아드렸죠. 여기서 잡아드려서 다 수익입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 얘네들의 움직임이 지금 심상치 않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지금 더 갈 자리가 지금 있지 않을까, 얘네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화장품이나 에스테틱 관련주들 보시고요. 리오프닝 관련주들도 지금 에어부산이나 얘네들 상승 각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얘네들도 보면 지금 이렇게 했다가 지금 상승 각도가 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리오프닝 관련주들 뭐 여기 카지노, 뭐 모두투어나 얘네들, 그리고 여기 항공주들 얘네들 좀 한번 관심 깊게 보셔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뭐 티웨이 항공이나 얘네들 지금 상승 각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뭐 지금 보면은 티웨이 항공도 지금 이 각도를 보세요. 지금 이 여기를 잔뜩 흔들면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좀 멈추겠지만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 또 얘네들이랑 맞물리는 게 리오프닝이 지금 미디어 관련주들 얘네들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뭐 탑코미디어도 그렇고 지금 얘네들 지금 뭐 에스엠, 제이와이피 뭐 얘네들 지금 상승 각도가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거를 지금 전고점 뚫었죠. 얘네들 제가 미디어 엔터 얘네들 계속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에스엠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지금 전고점을 뚫고 가는 흐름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사마네트웍스도 지금 요 박스권에 있지만은 얘도 한번 이렇게 치고 갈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미스터블루 뭐 얘는 여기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뭐 아무튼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미스터블루 뭐, 뭐 핑거스토리 뭐 제가 다 요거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얘네들 한번 지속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저 제가 뭐 대원미디어도 지금 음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종목이죠. 예, 준비 중입니다. 상승하려고 준비 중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보셔라. 뭐 엠비티도 그랬고 뭐 다 요거 지금 상승 준비 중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뉴, 뭐 큐브엔터 다 분석해드렸던 종목이죠. 아무튼 얘네들 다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뭐 키이스트, 뭐 얘네들, 뭐 하이브, 뭐 얘네들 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승 각도가 지금 아주 좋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with 코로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주도주로 얘네들이 좀 꿰차지 않을까 지금 어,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관심 섹터로는 뭐 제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로봇 에이아이 얘는 가고요. 그 다음에 리오프닝 관련주들 다 말씀드렸죠. 미디어 웹툰 얘네들 다 움직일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보안 관련주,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 얘네들 한번 더 보셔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보안 관련주들 뭐 블록체인이나 얘네들 제가 보라 그랬죠. 뭐 나무기술 제가 기차게 잡아드렸습니다. 여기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 많이 보셨죠. 얘네들 한번 갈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뭐 한컴위드도 얘네들 다 움직였죠. 지금 좀 차트가 똑같네요. 나무기술이랑 요렇게 했다가 다 다들 요런 거 요즘에 추세 이렇게 장대 한번 쌌다가 요렇게 위로 조정받는 것들 요런 것들 보세요. 지금 나무기술도 똑같죠. 요런 식으로 자 장대 한번 딱 했다가 위로 조정받고 쏜다. 요런 것들 요즘 트렌드가 또 요런, 요런 것들이 보이네요. 그래서 한국전자정보인증인가 요거 전자인증 정보인증 얘네들 다 잡아드렸죠. 수익 드렸죠. 아직 안 끝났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블록체인 관련주들 다 이렇게 보셔라 라고 계속적으로 저는 며칠 전부터 보안 관련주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 수익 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얘네들 그렇고요. 보안 데이터 센터 뭐 보시면 데이터 센터 관련주 뭐가 있나요? 뭐 모아데이터, 뭐 데이터 솔루션, 뭐 얘네들 다 수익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아무튼 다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오픈베이스도 있고요. 뭐 아무튼 얘네들 다 좋습니다. 보시면은 오픈베이스 얘네들 차트 좋죠 다. 얘네들 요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런 것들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어디 갔죠? 뭐 얘네들 보시고요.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들, 두바이 전쟁 재건 관련주들 지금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뭐 네옴시티 관련주들 뭐 분석해드렸죠. 희림이나 얘네들 다 분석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쟁 재건 관련주나 네옴시티 요 관련주들, 두바이 관련주죠. 음, 어디 있죠? 네옴시티 관련주들 보라고 말씀을 좀 드려서 지금 다 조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말씀드렸고, 전쟁재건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진성티이씨 지금 바닥에서 한번 이렇게 찍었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현대건설기계나 얘네들 한번 다 건설기계 관련주들도 한번 눌림목 타점에서 한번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드론 방산 관련주들 얘네들 어, 드론 웬만하면 방산, 드론 이렇게 쓸 텐데, 지금 제가 드론부터 쓴 이유는 드론이 조금 더 움직임이 셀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드론 관련주들, 방산 관련주들, 한화 시스템 뭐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드론 관련주 뭐 한화 시스템이 지금 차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포스코 인터내셔널 얘 제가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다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드론 관련주들 한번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컴위드도 드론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 좀 보셔라. 우주항공 관련주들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여기 얘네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대로템이 한번 쌌었는데 얘도 한번 눌림목 주면은 한번 지금 여기에서 한번 전략 잡고 한번 해보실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엑스알 관련주들, 메타버스 관련주들, 엔에프티, 제가 엔에프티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죠. 뭐 갤럭시아머니트리, 에스엠, 서울옥션 여기 위에서 이렇게 지탱하고 있다. 얘네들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갤럭시아 뭐 머니트리 뭐 얘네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조정이 위에서 있어요. 이렇게 한번 쏩니다. 얘네들 얘네들 안 내려오죠. 여기 이렇게 지금 뭔가가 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 삼인방 애들 저는 얘네들 한번 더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메타버스 엑스알 관련주들, 엑스알 관련주들 얘네들 뭐 보시면은 메타버스 엑스알 관련주들, 어, 디지털 엑스알 관련주들 뭐 여기 비트나인이나 얘네들, 유엔젤 얘네들 다 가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카메라 렌즈 관련주들 얘네들 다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뭐 나무가, 뉴프렉스, 뭐, 어, 선익시스템, 덕우전자, 뭐 이오테크닉스 얘네들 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차트가 좋죠. 덕우전자도 차트가 좋죠. 선익시스템 뭐 차트가 좋습니다. 다, 다 좋습니다. 얘네들 좀 보시고요. 여기 유엔젤 얘도 엑스알 관련주들 얘네들 다 떴네요. 데이터 솔루션, 예, 엑스알 관련주들 비트나인, 예, 비트나인도 차트 좋죠. 이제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이렇게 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기억이 나네요. 엑스알 관련주들 비트나인 여기에서 차트가 무너졌는데, 음, 여기서 비트나인 가지고 저한테 설전을 좀 댓글 달았다, 좀 다, 다루셨던 분 어떠신가요? 추세는 차트를 보고 해야 된다. 이렇게 그분 여기서 비트나인이 엄청 좋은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 하셨는데, 음, 저는 차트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서야 좀 볼만하네요. 차트가. 그분 아직도 갖고 계시나요? 음, 아무튼 그분은 아직까지 갖고 계셨다면 고생 좀 하셨겠죠. 아무튼 지금 이제 볼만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같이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뭐 이차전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저는 얘네들 대세 상승이 아니라 단기 파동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나 이차전지 관련주들 뭐 좀 가고 있는데, 얘네들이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얘네들이 좀 이렇게 올라서긴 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갈까요? 아니다. 여기서 단기 파동 여기까지는 가겠지만, 요렇게는 가겠지만 얘네들이 이렇게는 가지 않는다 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뭐 삼성전자 뭐 얘도 지금 상승 파동이 좀 세기는 한데요. 얘네들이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간다? 아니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 상승 파동은 좀 나올 수 있는데 여기 삼백육십일 선 언저리에서는 한번 매도 관점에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여기에서는 한번 분할 매도 관점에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 반도체나 얘네들은 좀 특정적으로 지금 반도체에서 저거 에이아이 반도체, 뭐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나 이런 반도체 애들은 가겠지만 얘네들은 아니다. 제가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여기서 잡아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지금 상승을 했다는 거. 얘네들은 가겠지만 음, 여기 깨지지 않는 선이면 한 번 더 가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지만 어, 뭐 삼성전자나 쟤네들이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차전지 하면 뭐를 보라 그랬어요? 이차전지에서는 이런 것들보다는 뭐 이차전지에서 어, 대성하이텍 뭐 이런 것들. 자, 여기에서 전기차 주행거리를 이렇게 상승시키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어, 기존에 어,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양극재나 음극재 이런 게 아니라 어, 지금 이차전지를 좀 더 혁신적으로 어, 좋게 개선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간다. 뭐 예를 들면은 대주전자 제조, 뭐 얘도 지금은 차트가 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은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 이렇게 저장 용량이나 충전 속도를 개선시킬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이런 거 위주로 차트 매매를 하셔야 되지, 어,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얘네들이 이렇게 쭉 간다? 저는 나중에는 가더라도 지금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것들 차, 차라리 어, 저는 음, 여기 폐배터리 관련주들 얘네들은 오히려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폐배터리 관련주들은 갈 수 있겠지만, 그냥 기존에 뭐 양극재, 뭐 엘엔에프 뭐 이런 애들은 좀 상승하기가 좀 기-, 적어도 기간 조정은 필요하다. 예를 들면 음, 엘엔에프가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상승을 할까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네들이 이렇게는 안 떨어져도 적어도 여기에서 좀 박스권 기간 조정이 필요하다. 얘네들보다는 다른 거에 좀 매매를 하시는 게 나, 음, 이거는 좀 보유자의 영역이지 않을까. 지금 신규 매수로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틀릴 수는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신재생, 수소, 원전, 가스 에너지 관련주들, 뭐 지에스이나 지금 가스 가격 폭동으로 지금 지에스이 뭐 이런 것들 지금 얘네들이 단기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뭐 지금 얘네들은 단기 파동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중앙에너비스 뭐 이런 것들은 단기 상승 파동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거 아직 차트가 안 깨졌기 때문에 한번 상승 파동은 나올 수 있는데, 요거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제는 좀 보, 보유자의 영역 아니면 단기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만 하셔라. 뭐 예를 들면 얘는 육십일선 넘었으니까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 만약 이탈하면 다시 꼬꾸라지니까는 요거는 추세가 무너진다. 이런 식으로 추세 매매를 할 수 있는 분들만 하셔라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신재생 에너지나 뭐 대명 에너지, 뭐 수소, 원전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주들, 뭐 지금 바이오에서 뭐 치매 관련주들, 뭐 젠백스나 얘네들, 얘가 젠백스가 오랜만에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치매 관련주들 한번 보셔라. 예전에 피플바이오 얘네들 뭐 수익 많이 드렸죠. 제가 피플바이오 뭐 이런 것들 뭐 여기에서 잡아드렸던 종목이죠. 피플바이오 이렇게 해서 수익 드렸는데 아직 상승 파동 안 끝났다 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주들 뭐 바이오들 좀 보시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바이오, 헬스케어 바이오 얘네들, 에이아이 바이오 얘네들 좀 보셔라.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유비케어 뭐 이런 것들 다 이지케어텍 얘도 엄청나게 수익 드렸죠. 지금 여기서 잡아드려서 뭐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손절 했는데 급등 나왔죠. 아무튼 큰 수익 드렸습니다. 뭐 케어랩스, 뭐 인피니트 헬스케어 다 수익 드렸습니다. 이렇게 인피니트 헬스케어 여기에서 잡아드렸죠. 아무튼 이런 것들, 그리고 솔번 잡아드렸죠. 얘네들 솔번 여기서 잡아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더 갈 수 있습니다. 얘네들. 아무튼 이런 것들 다 잡아드렸는데 얘네들 좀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치매 얘네들 한번 보세요. 저는 뭐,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나 얘네, 얘네들 제가 억대로 갖고 계신 분들 이런 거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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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좀 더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치매 관련주들 한번 보셔라. 아이큐어 어떻게 됐나요? 어, 얘는 올라다 말았네요. 이렇게 차트가 올라다가 이렇게 쭉 내려앉은 거는 좀 보지 마세요. 아무튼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인벤티지랩도 지금 다시 여기에서 상승하려다 말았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이십일선 저항 받던 것을 인벤티, 인벤티지랩이 이십일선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십일선 손절 잡고 한번 가는 흐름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치매 이런 것들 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율주행 뭐 모트렉스, 뭐 지금 남성 넥스트칩 뭐 이런 것들 지금 준비 중입니다. 다. 그리고 보시면은 로보티즈는 로봇 관련주니까 이렇게 하고요. 아남전자 얘도 지금 준비 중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한번 쏩니다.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핫한 게 남성이죠. 남성. 남성이 지금 이런 식으로 잔뜩 흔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얘 한번 크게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는 이천오백 원 여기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쏜다라고 차트가 얘기해주고 있죠. 여기 지지하고 딱 예, 남성 이런 것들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런 식으로. 물론 얘가 여기에서 그냥 끝나버릴 수 있으니까 추세매매 잘 하시는 분들만 하세요. 자율주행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뭐 자동차 관련자 구영테크나 얘네들 한번 움직였었는데 테슬라가 움직이면서 얘네들이 한번 움직였는데 음, 구영테크가 저는 구영테크 차트 좋네요. 여기 육십일선 손절 잡고 한번 해보세요. 아직 시세 안 끝났다. 뭐 여기 자동차 관련주들 <coughs> 죄송합니다. 자동차 관련주들 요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게 현우산업은 어떤가요? 현우산업도 지금 뭔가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현우산업, 구영테크 뭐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명신산업 얘도 다시 준비 중이네. 육십일선 올라섰네요. 그리고 예전에 화신 수익 드렸던 화신은 얘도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얘네들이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중기 추세 기준인 요 육십일선을 올라섰다라는 게 중요하다. 육십일선 손절 잡고 한번 해보셔라. 아무튼 뭐 센트랄모텍 뭐 얘도 지금 뭔가 준비 중이죠. 잔뜩 흔들고 있습니다. 육십일선 손절 잡고 이런 식으로 한번 관심 가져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음, 이번 주 특징주들 좀 말씀드리고요. 뭐 파이브지 관련주들도 좀 보세요. 파이브지 마지막으로 얘 이노와이리어스도 뭔가 차트가 좋죠. 뭐 기산텔레, 아니, 기가레인 예전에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이렇게 뭐 죽었지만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데 얘네들 삼백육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F, 에이치에프알 얘도 차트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아, 조금 안 좋아 보이는 게 요 위에서보다 여기에 거래량이 음봉 거래량이 좀 많이 떴는데 요게 조금 하나 부정적입니다. 얘도 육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어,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요거 이런 식으로 보셔라. 어, 파이브지 관련주들도 좀 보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음, 말씀드리면서 음, 아무튼 어, 다음 주 특징주 어, 이렇게 말씀, 다음 주 전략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